자, 하나 둘, 어, 이천이십삼 년 삼월 구일 오후 아홉 시 이십삼 분입니다. 자, 잘 들리시죠? 잘 들리시죠? 아, 오늘 시장이 어땠어요? 생각보다 어, 약하다라고 발, 어, 그렇게 느끼셨죠? 시장이 오늘 음봉 또 떨어졌죠. 어, 장 초반에 오르는 듯 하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빠졌어요. 오늘 장 초반에 갭으로 뛰어서 쭉 오르는 듯 하다가 시작하자마자부터 계속 빠졌거든요. 이거 뭐라고 했죠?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건데 이거 뭐예요? 그러니까 시장이 그만큼 약하고 어, 힘에 부친다라는 거예요. 지금 어디기 때문에 여기 상단에 찍고 왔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내려가 줘야 우리가 정상적인 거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여긴 일단 갭을 메꿨던 하단이고, 어, 갭을 메꿨던 자리고, 어, 그때 박스권 자리는 형성했던 자리는 이쯤에서 형성을 했는데 지금 박스권 하단에 어, 왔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는 우리가 조금씩 어, 컨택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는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좀 거래소 자체가 크게 음봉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 좀 무서우실 수도 있는데 좀 생각보다는 제가 봤을 땐 좀 빨리 내려왔어요. 여기서 만약에 떨어져도 이제 이쪽이고요. 이제 이쪽에서 만약에 떨어지진 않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떨어지긴 하겠지만 갭으로 메꾼 자리를 떨어지겠지만 한 번 반등을 했다가 그 다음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요. 일단 전반적으로 거래소는 이렇고, 뭐 코스닥은 좋죠. 굳이 말 안 해도 오늘 아래꼬리 길게 달면서 마감했어요. 이거 뭐예요? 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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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갭 메꾼 자리밖에 안 돼요. 그죠? 갭 메꿨다. 그럼 위로 더, 어, 상승할 여력이 있다. 이천사백 포인트 이 언저리, 아, 팔백사십 포인트 이 언저리까지는 어, 괜찮아요. 어, 아직까지 살아있는 자리라 코스닥도 괜찮고, 자, 그러면 거래소도 괜찮고 코스닥도 괜찮다라는 건 뭐죠? 어, 거래소가 괜찮다는 건 우리가 조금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 있는, 어, 자리가 생겼다. 어, 그럴 수가 있겠고, 코스닥이 괜찮다라는 거는 뭐예요? 어, 단기 매매는 아직 충분히 가능하다. 어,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일단 종목을 저희가 같이 보기 앞서, 어, 뉴스 하나를, 어, 볼게요. 이월 이십팔일에 나왔던 뉴스고요. 제가 이거를 말씀드린다는 게 좀 누락이 됐었는데, 어, 이제 정부 쪽에서 이제 주식하는 사람들은 정부에 관련된 거를 잘 봐야 되거든요. 정책에 관해서. 이월 이십팔일에 어, 어떤 뉴스가 나왔었냐면 제이의 어, 반도체로 만들겠다, 바이오 헬스를, 어, 그렇게 이제 뉴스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오늘 바이오 관련주가 좀 많이 움직였어요. 그 다음에 오늘도, 어, 종, 종가에 예, 나온 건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뭐 그 전에 뉴스가 나왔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바이오 헬스케어 관련된 게 조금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미래 먹거리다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죠. 그럼 정부 정책이 이렇다라는 건 우리가 이쪽에서 조금 밑에서 모아가는 것도 어, 나빠 보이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 좀 무거운 애들부터 봐야겠죠. 어, 단기 매매보다는 무거운 애들 위주로 우리가 좀 컨택을 할 수 있도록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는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고요. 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어, 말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좀 해외 수출 쪽에 더 힘을 많이 실는 걸로는 알고는 있어요. 어, 그렇지만 우리가 단독, 아, 단독이 아니라 단기 쪽으로는 조금 매수를 할 수 있어요. 단기로 조금 어, 비중을 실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자리가 왔다라고 봅니다. 그게 이제 일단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근데 이게 좀 가격이 어, 칠십만 원대라 어, 제가 좀 이렇게 알, 말하면서도 조금 그렇긴 한데, 일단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걸 상당히 좋아하는데, 자, 이, 여기, 여기, 여기가 어떤 자리예요? 여기 갭으로 떴던 자리죠? 떠놓고 딱 봐봐요. 박스권 상단이죠. 자, 여기 딱 보는 거예요. 어, 박스권 상단에서 먹고 떨어졌죠? 박스권 상단 맞고 떨어지고, 그 다음 이 자리 갭으로 뜬 자리죠. 어. 그럼 여기가 어디죠? 박스권 하단이죠? 그럼 요거 뭐예요? 오늘 이 며칠 최근 자리는 어떤 자리예요? 박스권 하단 자리죠? 어, 박스권 하단 자리이기 때문에 위로 조금 당겨 놓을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있다. 그리고 정부 정책상 어, 가능할 수도 있다. 일단 얘는 좀 무거운 애들 중에 하나를 어, 우리가 좀 컨택을 해봐도 나빠 보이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한미사이언스예요. 한미사이언스는 올해 진짜 잘 봐야 돼요. 얘가 실, 그러니까 실적이 조금 있는 제약바이오를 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보는데, 한미사이언스는 주주 친화적이거든요. 뭐 배당도 주고, 어, 그 다음에 좀 무상증자도 하고 뭐 이러면서 한미사이언스는 좀 주주 친화적으로 움직이는, 어, 그런 기업이다라고 봐요. 뭐 한미약품도 있죠. 한미사이언스 말고 뭐 한미약품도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한미약품보다는 어, 한, 한미사이언스 쪽이 어, 더 강하거든요. 이 제약바이오가 상당히 힘들어요, 매매하기에는. 근데 이 사이클을 잘 타면 이렇게 무섭게 가거든요. 이 바닥에 있던 게 얼마야 이게? 만 천 원짜리죠? 만 천 원짜리가 삼월, 삼월, 칠월 네 달 만에 만 천 원짜리가 얼마가 십오만 원이 돼버린다는 거죠. 열 배가 뭐예요? 열다섯 배 같죠? 이렇게 갔는데 이게 무서워요, 제약바이오가.
대신에 또 반대로 한번 빠지면 끝도 없이 빠지거든요. 이렇게 쭉 빠지거든요. 근데 또 횡보를 하면은 상당히 길게 횡보를 한단 말이죠. 이렇게. 그리고 빠져놓고 다시 당겨놓고 이렇게 무섭게 당기거든요. 제약바이오가 쭉 당겼다가 쭉 뺐다가 이렇게 제약바이오가 하는데, 여기 이 자리가 상당히 중요한 자리예요. 지금 한미사이언스가 지금 여기 온 자리가 역사적 저점 자리예요. 자, 보세요. 여기 반등 나왔죠? 쿡 하고 반등 나오죠. 그 다음 여기도, 여기 코로나 때죠. 코로나 때 제외한다면 여기도 쿡 하고 반등 나오죠. 여기도 지금 반등 나올 자리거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정배열 탔어요. 정배열 타고 장기 이평선 뚫어놨거든요. 살짝 뚫어놨어요. 뭐 조금 눌릴 수는 있겠죠. 근데 <clears throat> 한미사이언스 잘 봐야 돼요. 이거 강하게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조금 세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얘를 어, 슬금슬금 모아가는 전략을 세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를 조금 높게 잡아서 끌고 가는 걸로 하는 것도 나빠 보이진 않아요. 얘가 한 그래도 오만 원 이상까지는 저는 열려 있다고 보거든요. 못해도 사만, 오만 원 언더까지는 열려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조금 목표가를 높게 잡고 우리가 대응하는 것도 어, 지금 좋을 것 같아요. 이 한미사이언스가 저는 제약바이오 중에는 일단 좀 끌고 가는 전략이라면 어, 탑, 탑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가 지금 이 자리가 좀 매물대 자리라서 어, 여기서는 좀 팔아주는 게 일단 맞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어, 이 자리는 좀 나쁜 자리는 아니다라고 일단 보입니다. 이 자리는 역사적으로 좀 하단에 어, 이렇게 왔던 자리고 또 이렇게 하단에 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는 조금 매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어쨌든 여기 한미사이언스는 한 오만 원 잡고 가도 좀 끌고 가는 전략으로 해도 나빠 보이진 않을 것 같아서 일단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은 어, 제약바이오 한 김에 가벼운 것도 제약바이오로 갈게요. 진단키트 쪽인데 어, 휴마시스입니다. 휴마시스 이거는 좀 단기 매매를 해야 돼요. 탄력이 세고 어, 이거는 흔히 말하는 좀 잡주거든요. 세력주거든요. 어, 어때요? 이거 거래 들어와 놓고 쭉 눌렀죠. 거래 들어와 놓고 눌렀죠. 이렇게 다시 거래 땡겨 놓고 거래 죽여놓고 땡겨 놓고 죽여놨거든요. 어, 위로 조금 열려 있어요. 이거 여기 도지형 캔들 만들었죠. 음봉, 어, 양봉 세 개 나왔죠. 삼적, 아, 일억 타이밍이에요. 지금 일억 타이밍에 일억 나왔거든요. 음, 여기서 취합해서 내일 한번 세게 땡길 수 있어요. 휴마시스 잘 봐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아, 이거 빼먹었네요. 무거운 애들 또 있죠. 어, 가장 대표적인 셀트리온. 어, 셀트리온 이것도 잘 봐야 돼요. 월봉을 딱 보면 셀트리온 완전 바닥이거든요. 여기서 더 이상 물러날 자리가 없어요.
셀트리온 어때요? 여기 물러날 자리가 아니죠? 한 코, 두 코, 세 코죠? 물러날 자리가 없다. 어, 셀트리온은 그 다음에 이 월봉상 여기 음봉의 중간값을 메꿨거든요. 이러면 우리가 어느 정도 매물이 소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캔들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셀트리온도 어, 볼만하다 어, 라고 생각하고요. 셀트리온 삼형제 다 좋아요. 어, 그 중에서 저는 셀트리온 제약이 제일 좋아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셀트리온 삼형제는 다 좋다. 얘는 일단 여기 매물대거든요. 그래서 일단 뺐고요. 여기 이 자리가 지금 매물대 자리잖아요. 어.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된다. 어, 제약바이오 관련한 거는 이 정도로 마감하고요. 그 다음에 좀 뜬금없는 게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자, 기아. 자, 기아 어때요? 어, 시장 빠지는 거 대비 이거 딱 봐야죠. 이제 여기 이거 이제 코스피죠. 예, 어때요? 다르게 움직이죠? 어, 어, 얘는 횡보하고 밑으로 점점 처지는 느낌인데 얘는 어때? 점점 올라가죠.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기아, 기아하고 현대차가 수출의 영향을 크게 받을까요? 어, 얘네들은 크게 받지 않아요. 내수 시장도 단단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기아나 현대차가 잘 버티는 거거든요. 그럼 이쪽에 딱 봤을 때 어, 그러면 얘네하고 같이 이제 동행할 수 있는 애들이 뭐가 있을까? 딱 이렇게 머릿속에 어, 스토리텔링을 해야 돼요. 그럼 그 중에 뭐예요? 좀 얘네는 완성차 업종이잖아요. 완성차 업종 말고 어, 좀 부품단 쪽 한번 볼까 하면은 어, 현대모비스입니다. 어, 현대모비스도 좀 가져가면 나빠 보이지 않아요. 지금 어, 지금은 무조건 저점 매수해야 되거든요. 무조건 저점 매수 공략을 세워야 돼요. 지금 요, 요, 요 자리잖아요. 음. 이 자리고 딱 보면은 이게 딱 추세 타죠. 추세를 딱 타죠. 이렇게 어, 타죠. 추세 타죠. 이렇게 쫙 쫙 타가죠. 추세 타가죠. 그 다음 정배열 만들었죠. 그 다음에 오늘 이 앞에 다 잡는 양봉 캔들 하나 나왔어요. 꼬리 달았고 어, 이 윗꼬리는 뭐다? 앞에 물량 흡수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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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다 잡아먹는 어, 양봉, 양의 기운이 세다라는 거죠. 이렇게 추세 타고 간다는 건. 그래서 현대모비스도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얘도 잘 움직여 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요. 좀 나빠 보이지 않는 종목이다 어, 라고 봅니다. 어, 그 다음에 좀 특이한 종목이 하나 좀 눈에 들어왔어요. 어, 얘네는 이제 아디다스 뭐 의류 관련 쪽인데 이제 화승인더예요. 어, 차트가 상당히 좋죠. 바닥에서 우리가 좋아하는 차트죠. 바닥에서 어때요? 고개 들었죠. 고개 들고 최근에 거래 들어왔죠. 음, 거래 들어왔죠. 그럼 얘는 땡겨 놓을 수 있거든요.
어, 얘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사천오백 원 언덕, 어, 이 선까지는 땡겨 놓을 수가 있어요. 그 화승인더도 우리가 좀 잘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일단 듭니다. 어, 뭐 화승인더도 최근에 기관이 꽤 들어온다. 어, 말 나온 김에 기관과 외국인의 특징이 있어요. 기관은 뭐예요? 그러니까 이건 백 퍼센트라는 건 아니고 특징적인 거죠. 기관은 바닥에 있는 거를 컨택을 해요. 바닥에 있는 애들을 딱 컨택을 한다. 음. 예를, 예를 들어 뭐 화승인더나 이마트 뭐 이런 거 봐요. 기관이 쫙 들어오죠. 이게 아직 바닥이거든요. 이거 싸잖아요, 가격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을 이제 어, 컨택을 많이 해요. 한미사이언스 어때요? 이렇게 기관은 바닥에 있는 애들을 쫙 잡아서 당겨놓고 추세를 만들면 이 외국인이 추세를 쫙 잡아가요. 어, 요거를 알아야 되거든요. 자, 휠라홀딩스 어때요? 외국인이 아까는 한미사이언스 때는 어때요? 바닥에 있으니까 외국인 안 들어오거든. 근데 휠라홀딩스 같은 거 어때요? 추세 탔죠? 추세 타니까 외국인 쫙 들어오죠. 이렇게. 어, 외국인 여기 비중을 봐봐요. 이쪽에 외국인 비중이 쫙 들어오죠. 이게 날짜를 딱 보는 거예요. 뭐 기간을 딱 잡아놓고 삼 개월 딱 잡아봐. 그러면 대충 일월이잖아요. 일월부터 일월 한 이쯤이죠. 어, 일월부터 이 자리죠. 일월, 일월이 아, 여기가 음, 대충 이 정도 잡아놓고, 자, 추세 타죠. 이 자리 여기 추세 잡아놓죠. 쭉 타고 가잖아. 이 자리가 어때? 외국인이 갑자기 쭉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바닥에 있는 애들은 기관이 조금 많이 잡는 성향을 보여줘요. 근데 추세를 타고 가는 애들은 어, 외국인이 좀 끌어당기는 모습을 많이 보여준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바닥에 있는 걸 사긴 어려워요. 어, 바닥이 어딘지도 정확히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좀 추세를 타고 갈 때 거기 이제 편승하는 외국인의 어, 수급 동향을 잘 보자라고 보통 이렇게 말을, 말을 하지만, 음, 지금 어때요? 좀 바닥에 있는 애들 기관이 이제 긁어 모으는 거를 이제 어느 정도 캐치를 했으면 우린 둘 다 가능할 수도 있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어쨌든 오늘은 어, 이 정도로 컨택을 했고요. 제약바이오가 올해 사이클이에요. 어, 제약바이오가 음, 왜 사이클인지 알려드릴게요. 제약바이오 그래 대표적인 헬스, 헬스, 어, 저기 뭐야, 셀트리온이니까 셀트리온을 볼게요. 자, 이게 딱 보는 거죠. 제약바이오를 이렇게 딱 봐봐요. 딱 봐.
이게 한 덩어리, 어, 두 덩어리 어때요? 똑같죠? 똑같이 움직이죠? 똑같이 움직여요, 얘네는. 그럼 여기도 똑같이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삼천 장 만들어요, 무조건. 아, 둘, 세 개 나오는 자리거든요, 월봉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진폭은 있겠죠. 여기까지 왔다가 바닥에서도 한번 꾹 눌렀다가 당겼다가 또 꾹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는 있겠죠. 그래도 결국엔 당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이클이라는 게 신기해요. 여기 딱 보고, 자, 봐봐. 요거, 요거 어때? 똑같죠? 요거 여기 똑같죠? 움직이는 이 사이클이. 그럼 얘도 이쪽에 딱 가면 어때요? 음, 이제 슬슬슬슬 튈 자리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약바이오가 일단 셀트리온 대표적인 주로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뭐 다른 애들도 다 비슷해요. 좀 실적이 잡아주는 애들 보면 한미사이언스도 딱 봐봐요. 이게 똑같죠, 이거? 여기, 여기 이렇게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얘도 한 번 더 튈 수 있어요. 음. 눌러놓고 눌러놓은 거리까지 비슷비슷하거든요. 뭐 백 퍼센트 똑같을 순 없죠. <laughs> 하지만 이렇게 똑같이 움직인다라는 겁니다. 일단 한미사이언스도 이렇고 전반적으로 좀 흐름이 비슷하니까 우리가 올해는 어, 좀 제약바이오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정책으로도 좀 밀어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너무 길어졌네요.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월요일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